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열두 사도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열두 명의 제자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많은 제자 중에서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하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율법 말씀, 원리적인 말씀을 선포하고 사랑의 말씀을 선포했을 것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기본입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참 스승은 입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모범을 보입니다. 먼저 행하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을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열두 사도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 했습니다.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십자가에 매달려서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셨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많은 사람이 말씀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입으로만 선포하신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의 주인이셨습니다. 열두 사도는 막중한 자리입니다. 선두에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뽑힘을 받았다면, 그리고 그에게 사명이 주어졌다면 생각해야 합니다. 그 사명을 가지고 군림하면 안 됩니다. 사람을 심판하면 안 됩니다. 자기 성질대로 살면 안 됩니다. 막중한 자리입니다. 더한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열두 사도의 사명이자 직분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믿고 따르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섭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열두 사도는 마음먹었을 것입니다. 언제든지 보내주소서. 예수님 뜻대로 하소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 것입니다. 밥을 먹어도 잠을 자도 어떤 일을 해도 예수님 편에서 살고 싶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하늘의 뜻의 목적을 둬야 합니다. 하늘의 뜻을 알았으니 모든 것을 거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는 것, 직장 다니는 것, 휴식을 취하는 것, 잠자는 그 모든 것이 섭리를 위해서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다. 그 마음을 가져야지만이 사도로 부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주가 계십니다. 내 이름을 부르면 내가 함께한다 하셨습니다. 하나 될 수 없는 사람과 하나 되어야 합니다. 형제와 하나 되기 힘들지 않습니까? 좋을 때는 하나 되지만 싫을 때는 하나 되기 힘듭니다. 좋을 때나 싫을 때나 하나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함께 하십니다. 열두 제자가 하나 되면 열두 겹줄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이 끊지 않는 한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런 사도가 되셔서 믿음의 제자가 되셔서 각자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은 열두 사도입니다. 묵상 말씀으로 더 깊은 말씀이 이어지겠습니다.